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산중고차 차파는한 사장 한정훈입니다. 네, 요즘 날씨가 연일 계속 강추위 이어지고 있는데요. 아침 저녁으로는 굉장히 춥습니다. 네, 요즘에 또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건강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요즘에 차량이 중고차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공급은 되게 많은데 사시는 분들이 금리가 굉장히 올라가다 보니까 이제 많이 못 사시게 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차 가격이 내려가겠죠. 네. 무리해서 3천만 원, 4천만 원짜리를 고금리에 구매하시는 거는 지금 정말 어리석은 짓 같은데요. 웬만하면은 대출을 받지 않고 이제 구매를 하시는 방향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에 이제 제가 또 뉴스를 또 통해서 들었는데 이제 저축은행 있잖아요. 저축은행 같은 경우도 이제 대출을 중단한 그 회사도 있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대출 고금리 시대에 도래를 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 고금리 시대는요, 내년 중반까지도 갈 거예요. 내년 중반까지도 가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이제 본인 차량들 수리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수리해서 이제 타시는 게 추천을 해드리고요. 정말 이 차량은 가격 대비 수리비가 너무 많이 나왔다, 이러한 분들은 이제 교체를 하시겠지만 그 고금리 너무 비싸요. 굉장히 비쌉니다. 신차 같은 경우도 6%대, 7%대이고요. 이제 중고차 같은 경우는 무조건 이제 10%대가 넘었습니다. 네, 고금리 시대에 도래했어요. 이제 집 가격이 무너지면서 그 다음에 이제 타격받는 게 자동차입니다. 네, 제2의 재산, 자동차가 굉장히 또 고가이기 때문에 부동산이 무너지면서 이제 차량까지도 여파가 오고 있는데, 이제 중고차 같은 경우는 이제 저는 이제 시세 대비 굉장히 저렴하게, 제일 저렴하게 내놔요. 맨날 항상 제일 저렴하게 내놓지만 그렇게 팍팍 떨어지지는 않아요. 그리고 제가 또 추천을 해드리는 거는 경매 대행으로 이제 요즘에 유찰이 굉장히 많이 되기 때문에 예전에는 70% 정도, 80%까지도 이제 낙찰이 됐는데, 낙찰률이 그 정도 됐는데 지금은 40% 정도 왔다 갔다 이렇게 낙찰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차량들 60% 유찰된 차량이 나쁘냐, 그렇지가 않아요. 거기에서 가격이 굉장히 착한 가격 차량들이 많기 때문에 그것도 구매하시는 분들은 이제 유념하셔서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가져온 차량은 이제 현대 자동차의 아반떼 CN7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네, CN7 차량은 이제 아반떼에서 이제 제일 끝자락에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즘에 이제 아반떼 AD 그리고 더 뉴 아반떼 AD 다음 모델인데요. 네, 디자인이 완전히 풀 체인지라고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네, 본 차량은 2021년형에 2020년 7월 17일 날 최초 등록한 1598cc, 즉 1600cc죠. 5인승 4기통 123마력이고요. 가솔린 평균 연비가 무려 15.4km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 차량은 이제 뭐 신차 AS까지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물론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중고차 이제 성능 기록부 AS라든지 신차 AS까지도 남아있는 따끈따끈한 차량이고요. 제가 이제 주행을 해보고 실내를 보니까 조금 이따 또 제가 또 실내를 보여드리겠지만 실내 자체가 거의 소나타급입니다. 네, 크기랑 뭐 실내 공간이 거의 소나타랑 버금가는 차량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정말 크기 때문에 아반떼입니다. 아반떼인데 정말 큽니다. 그리고 내구성이 굉장히 좋고요. 실내 디자인이 굉장히 잘 나온 차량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네, 외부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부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모습부터 이렇게 봤을 때 굉장히 웅장한 모습이 좀 보이지 않나요? 네, 1600cc인데 굉장히 날렵하면서 웅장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아반떼 AD는 이제 같은 동급 중에서는 최고가 아닐까 싶어요. CN7 차량이에요. 네, 전면부 현대 마크 번호판 잘 나와 있는 모습이죠. 라이트랑 이제 디자인이, 범퍼 디자인이 굉장히 날렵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운전석부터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네, 휠은 뭐 전체적으로 순정 휠이고요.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타이어는 굉장히 좋아요. 한 80% 정도 잔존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사이드 미러, 그리고 창문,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네, 천장도 깨끗합니다. 안쪽은 제가 또 조금 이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깨끗하고요. 문짝, 저게 이제 줄이 이렇게 쭉쭉 거져 있는데 이게 이제 그대로예요. 네, 원래 신차 그대로의 모습입니다. 네, 뒷바퀴 쪽도 상당히 깨끗한 모습, 순정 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 트레드도 한 80% 정도 잔존해 있습니다. 네, 요렇게 옆모습을 봤을 때는 수입차의 이제 쿠페 모습이죠. 이쪽도 보면은 옆쪽에서는 좀 쿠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날렵하네요. 네, 뒤쪽에 보시면 후방 센서 아반떼라고 스펠링 쓰여져 있죠. 네, 현대 마크, 그리고 보시면 번호판은 제가 이제 가져와서 이렇게 신번호판으로 교체를 해 놨습니다. 네, 보시고 예, 측면부예요.
측면부 바퀴, 뒷바퀴 뭐 깨끗한데요. 뭐 사이드에 보시면은 스크래치가 이렇게 상기되어 있는 모습을 조금 볼 수가 있습니다. 네, 타이어 트레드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쭉쭉쭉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보시면 앞바퀴는 이렇게 스크래치가 조금 많이 되어 있네요. 네, 휠이 스크래치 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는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보시면 아반떼 같은 경우는 이제 소나타 타시는 분들도 이제 아반떼를 좀 작기 때문에 안 타시는 분들 계신데 거의 소나타랑 버금가는 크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제 K3라든지 아반떼 AD, 그 전 모델인 아반떼 MD 같은 경우는 이 정도 사이즈가 안 나왔어요. 근데 거의 크기가 CN7 같은 경우는 이 정도 크기로 나왔습니다. 네, 실내에 탑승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에 탑승을 했습니다. 네, 왼쪽에 보시면 RPM 게이지가 있는데 뭐 바늘에 떨림이 전혀 없죠. 엔진의 부조가 전혀 없다는 뜻이고요. 가운데 보시면 속도 게이지, 연료 게이지가 되어 있는 모습인데 연료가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네, 주행 가능 거리가 무려 510km라고 되어 있어요. 현재 키로수는 78,000km를 지금 조금 넘고 있습니다. 네, 온도는 서서히 올라갈 거고요. 지금 방금 엔진을 가동을 했는데 굉장히 정숙한 모습 볼 수가 있죠. 네, 핸들 리모컨 보시면 모드 버튼, 음소거 버튼 깨끗하게 되어 있는데 기스가 한 방울도 없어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모드 버튼, 그리고 보시면 커서 옮기는 버튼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보시면 이렇게 오디오가 되어 있는데 이 차량은 내비게이션은 없어요. 네, 내비게이션 없고 이렇게 순정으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네, 비상등, 스마트 버튼, 그리고 스마트 키는 이렇게 두 개가 또 준비가 되어 있죠. 네, 이제 메모리가, 라디오 메모리가 4단계로 밖에 안 되어 있어요. 네, 볼륨 굉장히 잘 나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보시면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네, 에어컨 계열, 공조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은 조수석 열선 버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조기 하단부는 12V 단자, AUX, USB 단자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네, 변속기 굉장히 멋있죠. 깨끗하고요. 안쪽에 보시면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변속기 드라이브 모드 깨끗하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컵 홀더가 2단계로, 그리고 수납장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네, 하단부 보시면, 운전석 하단부 보시면 화면 밝기 조절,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자세 제어 버튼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대시보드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상당히 깨끗하고요. 이렇게 보시면 네, 도어 트림도 상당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죠. 네, 또 이탈을 해서 이제 연식이 좋다 보니까 네, 텐션감은 아직도 많이 살아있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공간이 제가 이제 이 의자를 굉장히 뒤로 빼놨는데도 뒷좌석 한번 보여드릴게요. 뒷좌석이 굉장히 넓어요. 이 정도면 거의 소나타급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많이 들고 있는데, 우리 저기 구독자가 저번에 예전에 이제 저한테 또 CN7을 사신 분이 계신데 공간 능력이 거의 소나타랑 버금간다, 이렇게 표현을 하셨습니다. 네, 도어 트림 상당히 깨끗하고요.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버튼이 있습니다. 이렇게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자동적으로 조금 올라가고 있는데, 보시면 타이어 키트 박스가 준비가 되어 있죠. 요즘에는 이제 보시면 타이어 스페어 타이어가 없고요. 요 키트 박스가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타이어는 요즘에 스페어 타이어는 저기 신차 뭐 현대자동차에서 안 줍니다. 네, 없어요. 네, 이렇게 도어 트림 그리고 텐션감 거의 뭐 신차급하고 맞먹을 정도로 텐션감이 많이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스마트 버튼도 조석에 장착이 되어 있죠. 도어 트림 깨끗합니다. 대시보드도 보여드릴게요. 대시보드도 깨끗하고요. 디자인적으로 이렇게 현대자동차 CN7은 이렇게 생겼어요. 네, 디자인이 굉장히 멋있죠. 글로브 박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 실제로 보시면 굉장히 만족할 만한 퀄리티고요. 제가 이제 보시면은 여기저기 똑같은 동급 중에서는 최저가로 제가 올려 놓을 텐데 한번 비교를 해 보시고요. 이거보다 저렴한 차량 있으면 꼭 제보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후드를 열고 마지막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드를 개방했습니다. 네, 보시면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네, 엔진이 이제 가솔린 차량인데요. 굉장히 부드러운 소리 잘 들리고 있고요. 보시면 하우스 쪽 실리콘의 배열 잘 되어 있죠. 스팟 자국도. 그리고 보시면 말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차량은 가솔린 차량이고요. 배터리도 올해 제가 다 교환을 해 놓은 겁니다. 이게 제가 오자마자 배터리가 너무 약해서 배터리는 아틀란 배터리로 제가 교체를 해 놨고요. 보시면은 이쪽도 네, 실리콘의 배열 깨끗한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네, 이제 주행거리가 이제 7만 8천 킬로 주행을 해가지고요. 배터리가 이제 요즘에 또 겨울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교체를 해놨습니다. 네, 이 차량의 교환 부위를 제가 말씀을 해 드릴게요. 네, 무사고 차량 판정을 받았고요. 네, 본네트 그리고 운전석 쪽에 휀다 이렇게 나사에 풀리는 자국이 있죠. 껍데기만 교환이 있고 나머지는 교환이 없습니다. 네, 요 정도는 무사고 판정이라고 보고요. 이제 지역마다 조금씩은 틀리겠지만, 네, 겉모습이 이제 문짝이라든지 한 4개, 5개만 해도 무사고인 이렇게 판정을 받는 성능장이 있고요. 한 3개, 4개 정도만 해도 무사고 판정을 받는 데가 있습니다. 네, 사고 이력은 없고요. 네, 무사고 판정을 받았기 때문에 차량 등록증이라든지 성능 기록부라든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문자나 팩스를 통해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네, 차량 상태 <clears throat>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이제 연식이라든지 이런 걸 제가 다 또 이제 기재를 해 놓기 때문에 가격 대비 다 비교를 하시고 마음에 드셨을 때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요즘에는 이제 경기가 굉장히 불황이에요. 불황이고, 아까 제가 초반에 말씀을 해 드렸다시피, 뭐 무리하게 뭐 3천만 원, 4천만 원 이렇게 금리를 통해서 구입을 하지 마세요. 굉장히 낭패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제가 이제 우리 캐피탈 본부장님하고도 이제 좀 가까워서 뭐 이런저런 제가 많이 물어봤습니다. 네, 물어봤는데 금리는 내년 중반까지도 계속 상승할 거라고 말씀을 해드려요. 그래서 할부하시려면 어느 시기가 좋습니까? 이렇게 물어봤을 때 바로 지금이라는 거예요. 지금 현재는 내년 6월까지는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이제 할부로 구매하실 분들은 이제 조금이라도 빨리 하시는 분들도 좋겠지만 가급적이면 하지 말라는 뜻이에요. 하게 된다면 좀 빨리, 가급적이면 하지 말라는 뜻으로 제가 말씀을 해드린 거고요. 6월 이후에는 또 떨어질 수가 있어요. 하지만 뭐 이런 차량들 뭐 1,000만 원 뭐 얼마짜리들은 중간중간에 중도 상환을 해서 굉장히 이제 낮춰야겠죠. 그렇게 현명하게 이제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춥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몸 관리, 건강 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안산중고차 차파는 사장 한정훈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